모르겠는데, 그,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제가 이제 엔씨를 다니는 게 아니니까 개인적인, 아니, 씨, 저는 애초에 김홍재 디렉터님 그렇게 별로 안 좋, 그러니까 막 극혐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왜 김홍재 디렉터님을 처, 옛날에 싫어했냐면은, 그러니까 님들 이게 아셔야 되는 게 저는 전승환 디렉터를 더 싫어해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전승환 디렉터는 대놓고 유저를 돈통으로 봤어. 전승환은 이제 김홍재 이전의 디렉터님이세요. 그분이 만들었던 게 이제 각성 패치라던가 태천왕릉이라던가 뭐 블소 프론티어라던가 뭐 이런 그 홍분 개돼지 박스 이런 것들 생각해 보면은, 물론 이제 전승환 디렉터님 시절에는 퀄리티가 좋은 던전이 되게 많이 나오긴 했거든. 그러니까 버는 돈대로, 아니 좀 이상한 말 좀 하지 말아봐. 그러니까 버는 돈대로 던전을 많이 투자하기는 했어. 그래서 부정적인 의견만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 저는 그 프론티어 단 하나 때문에 약간 너무 게임을 돈통 취급하는 게 조금 저는 그래서 전승환 디렉터님이 좀 더, 조금 더 싫은 그게 있고, 김홍재 디렉터님 같은 경우는 난 잘 모르겠어. 이게 김홍재 디렉터님이 제가 왜 싫어했냐면은 처음 나올 때 저는 팀 블러드 러스트로서 잔류하여 아직도, 아니, 여전히 블레이드 앤 소울을 개발하고 있는 김홍재 디렉터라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한 걸로 난 기억하거든요. 어떤 영상에서 본지 기억은 안 나는데 블러드 러스트로 잔류하여 그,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 딱 그 영상을 봤을 때만 해도 와, 블러 초창기 블러드 러스트 개발진? 와, 심지어 게임 살려보겠다고 하드 리셋을 하네? 나, 아, 그니까 그 홍재야 홍재야는 이, 이따 나올 거예요. 그때만 하더라도 저는 김홍재 디렉터가 너무 좋았어요. 야, 드디어 초창기 게임 개발자가 어? 블소를 개발하는구나. 정신머리가 멀쩡한 사람이 블소를 잡으니까 게임이 좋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알고 보니까 어, 아니 모르겠어. 이게 이것저것 뿌리기도 하고 이것저것 하기도 했는데 제가 그래서 그게 네오랑 비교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간 불, 이 년간 블소 라이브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뭔가 좌뇌 우뇌가 따로 노는 패치가 되게 많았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은 뇌면은 이딴 식으로 패치할 수가 없다라는, 그러니까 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우리 애가 좀 멍청해서 그렇지 착해요 같은 그런 느낌의 패치가 많았거든요. 주다가 준 게 잘못됐어. 그러면 에행 에행 잘못됐네 미안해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이러다가 또 갑자기 없애면은 아 없앴어? 그러면 이제 없앤 걸 해결해야 되잖아. 그게 아니라 아 그래? 그럼 이벤트로 뿌리면 되는 거지? <laughs> 이벤트로 뿌릴게 이러니까 야 제발 미친놈들아 제발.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점점 혈압이 올라가지고 아니 씨부레 거 게임 좀 어? 좆같이 좀 만들지 말고 뿌린다고 다가 아니라 근간이 되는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지 뭔 짓거리를 하는 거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옛날부터 그런 식으로 싫어했던 거예요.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게임을 타노스로 만들 생각을 하냐. 그래서 싫어했던 건데, 네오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약간, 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 특유의 라이브 이 년간 운영 느-, 그 운영 그거랑은 너무 다른 느낌이었어요. 뭐, 그러니까 라이브 운영진 같은 경우는 그냥 멍청했어요. 쉽게 말해서 멍청했어. <laughs> 그러니까 멍청했는데, 멍청하다 보니까 좋은 것도 있었고 병신 같은 것도 있었는데, 네오 같은 경우는 사람이 똑똑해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똑똑해. 어떻게 하면 유저들이 손해볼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해가지고 그것만 콕 집어가지고 자꾸 죽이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야. 그 아시겠지만 블소 네오는 공략 영상을 올려주, 올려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뭐 무과금 유저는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되는가. 근데 정말 놀랍게도 그런 거 올라올 때마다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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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치를 하면서 막혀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되게 신기한 거야. 라이브는 막말로 제가 라이브에서 님들 다 캐릭터로 하면은요, 뭐 보석권이 복사가 돼요. 님들 다 캐릭으로 피스타 하실? 안 막아요. 뭐, 와, 님들 다 캐릭으로 어, 하면은 이게 벌려요. 하실? 안 막아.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이게 네오 개발진이랑 라이브 개발진이랑 똑같았으면은 라이브도 진작에 그걸 싹 다 막았어야 됐어. 근데 그걸 안 막으니까 자꾸 제가 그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지. 정말 같은 운영진이 맞나? 근데 맞다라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럼 우리는 여태까지 엄한 사람 욕을 한 거예요. 우리는 여태까지 엄한 사람 욕을 한 거라고. 제가 그래서 블소 네오에서는 김홍재 디렉터님을 욕한다라기보다는 그냥 블소 네오 상황 자체를 욕했어요. 왜냐면 라이브에서는 얼굴을 비쳤잖아. 나는 총괄 디렉터 김홍재다라고 하셨고, 근데 총괄이라는 사람이, 초기 개발진이라는 사람이 왜 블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자꾸 없애려고 하는지 그게 싫었을 뿐인데, 네오는 아직 얼굴을 안 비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김홍재 디렉터님을 언-, 툭 집어서 언급해서 욕하는 게 아니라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응, 아, 저 진짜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은 유튜브 영상에 그 김홍재 디렉터님이랑 전승환 디렉터님이랑 어떤 사람이 더 좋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영상 올리면서도 거기서 했던 얘기가, 어차피 홍재도 밥벌이 하는 사람인데 어, 지금 급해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한 거잖아요. 이게 아, 암만 봐도 아무리 돈 급해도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 라이브 때랑 운영이 너무 다르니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했고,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 다들 그렇게 느끼는 것 같더라고.
글쎄요. 뭐 엔씨가 하도 직급이, 아니, 그러니까 급여가 많다고는 들었으니까 뭐 그런 걸 수도 있기야 하겠다만 잘 모르겠어. 님들은 그러니까 직장을 다닐 때 요즘 이십 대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히 벌고 적당히 놀고 싶다고 하지만 옛날 세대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높은 곳을 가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강하지 않아요? 저는 제 주위 어르신분들은 다 그래가지고 뭐 제가 엔씨에 다닌 것도 아니고 홍재의 사촌도 아니지만 욕심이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블소 라이브에서 여태까지 패치한 것들을 보면은 문제가 되는 패치가 많을, 많았을지언정 욕심이 과했다라는 패치는 되게 많았어요. 이것저것 다 때려박으면서 이것저것 해보려는 거는 많았던 분이에요. 욕심이 되게 많으신 분이라고 난 느꼈거든. 근데 그러신 분이 희망퇴직하고 싶어서 게임을 부수고 망치고 쓰레기로 만든다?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좀 너무 안 맞는다 이거지. 그러니까 제 말의 포인트는 그래서 그거예요. 엄한 사람 욕하기가 싫다 이거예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그래서 그냥 블소 네오의 지금 운영 방침이 거지 같다라고 자꾸 뭐라고 했던 거지. 이제 앞으로는 그런 것도 안 할 거예요. 그 지난해 사과 영상 올렸던 것처럼 앞으로는 게임 영상 거 욕하는 건 잘 안 올릴 거예요. 근데 어... 엄한 사람은 욕하지 말자가 원래 적이긴 했어요. 김홍재디렉터님이 앞만 봐도 아닌 것 같아서. 뭐 이런 영상을 올리면은 와, 이 새끼 대깨불이어가지고 또 또 또 또 홍재 똥, 똥꼬 빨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어 블소 네오도 살려주고 라이브도 살려줄 것 같아서 아가리 터네 라고 생각하실 분도 분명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엔씨 게임은 까면은 하는 사람들한테 욕먹고 칭찬하면은 그 다른 또 까는 사람들한테 욕먹고, 그래서 뭐 <laughs> 이러나 저러나 욕먹을 것 같긴 한데 뭐 어쩌겠어. 우리는 게임하는 유저인데 뭐 진작에 게임 접으신 분들도 있기야 하겠다만 아직도 블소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믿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아, 블소의 구원자 김홍재 이거밖에 할 거 없어 나는. <laughs> 뭐 어떡해요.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데. 님 그러다 보살됨. 이미 저는 보살이 다 됐어요. 그 블소의 호흡 제일형 게임을 할 때는 대가리를 깨서 뇌수를 흐른 상태로 게임하기. 절대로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 게임은 생각하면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대가리가 깨져서 뇌수 질질 흐르는 사람만 할 수 있어. <laughs>